미국 연방준비제도, 우리가 흔히 연준이라고 부르는 곳의 보고서는요, 그냥 딱딱한 문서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미국 경제의 미래를 살짝 엿볼 수 있는 아주 흥미로운 창과도 같거든요. 오늘 저희가 바로 그 내용을 아주 쉽고 명쾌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죠. 우리 모두가 가장 궁금해하는 바로 그 질문. 미국 경제, 대체 어디로 가는 걸까? 오늘 저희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 볼 겁니다.
자, 그 답이 어디에 있냐? 바로 이 경제 전망 요약, 줄여서 SEP라는 문서에 담겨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연준의 일종의 전략집이자 미래를 내다보는 수정구슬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살펴볼 거예요. 연준이 그리는 큰 그림부터 시작해서 구체적인 숫자들은 어떤지, 또 그 계획이 얼마나 확실한 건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순서입니다. 미국 경제의 방향키를 쥔 정책 결정자들은 과연 지금 경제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그들의 기본적인 시각부터 한번 들여다보죠.
자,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한데요. 바로 우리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세 가지 핵심 숫자를 살펴볼 겁니다. 먼저 연준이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장기적인 경제 상태는 어떤 모습일지부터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숫자는 바로 1.8%입니다. 이게 뭐냐? 연준은 미국 경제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매년 이 정도 속도로 꾸준히 성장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보는 거예요. 너무 과열되지도 않고 또 너무 침체되지도 않는 딱 좋은 그런 지속 가능한 성장 속도인 거죠.
다음은 실업률입니다. 4.2%. 이 숫자는요, 일자리를 구하려는 사람이 너무 많지도 않고 그렇다고 기업이 사람을 못 구할 정도로 일손이 부족하지도 않은 아주 건강한 고용시장 상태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완전 고용에 가까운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아마 가장 많이 들어보셨을 숫자일 텐데요. 바로 2%입니다. 이게 바로 연준의 물가 안정 목표치예요. 물가가 너무 가파르게 오르는 걸 막기 위해서 연준이 공식적으로 목표로 삼고 관리하는 인플레이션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연준이 앞으로 몇 년간 경제가 어떻게 흘러갈 거라고 보는지 그 시나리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보시면 물가 상승률 PCE가 점점 낮아져서 2028년에는 목표치인 2%에 도달하죠. 실업률도 목표치인 4.2%로 안정되고요. 그러니까 경제가 점차 이상적인 상태로 서서히 연착륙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일종의 로드맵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연준은 과연 어떻게 경제를 이런 목표치로 이끌어갈까요? 이때 사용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바로 금리입니다. 이제 연준의 구체적인 게임 플랜, 바로 금리 계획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이 인과관계예요. 우리가 방금까지 봤던 경제 성장률, 실업률, 인플레이션 같은 전망치가 원인이 되는 거고요. 지금부터 볼 금리 결정은 그에 따른 결과인 셈이죠. 그러니까 연준의 모든 정책은 철저하게 데이터에 기반해서 움직인다는 겁니다.
자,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앞으로의 금리 경로가 그려지죠. 장기적인 목표치인 3.0%를 향해서 점진적으로 아주 서서히 금리가 내려갈 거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제가 안정화되어 가니까 금리도 이제 서서히 정상 수준으로 돌아갈 거라는 신호를 주는 거죠.
자, 그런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면 너무 간단하겠죠. 사실 지금까지 우리가 본 건 중간값, 그러니까 연준 위원들의 의견을 딱 중간에 세워놓은 값일 뿐이에요. 연준 내부에서도 이 미래를 보는 시각이 저마다 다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연준이 딱 하나의 목소리만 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중간값은 말 그대로 딱 중앙 지점일 뿐이고요. 실제 정책 결정자들은 미래에 대해서 굉장히 넓은 범위의 다양한 견해를 가지고 있어요. 오히려 이런 이견이 존재하는 게 더 자연스러운 거죠.
바로 이 슬라이드가 그 증거입니다. 2020년 금리 전망을 한번 볼까요? 가장 높게 보는 사람은 3.9%까지도 생각하고요. 가장 낮게 보는 사람은 2.1%를 예상해요. 우리가 본 중간값 3.4%랑은 꽤 차이가 나죠. 언론에서 자주 이야기하는 점도표라는 게 바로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위원들 개개인의 생각이 점으로 찍혀서 이렇게 분포로 나타나는 거죠.
자, 이제 여기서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위원들 간의 의견 차이 문제를 넘어서는 예측이라는 행위 자체의 근본적인 한계에 대한 이야기예요. 바로 불확실성과 리스크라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정책 결정자들이 무슨 생각을 하느냐도 중요하지만 그들 스스로가 우리의 예측이 얼마나 정확할까라고 생각하는지도 중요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미래는 본질적으로 불확실하니까요. 이건 과학처럼 딱 떨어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 두 가지 개념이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불확실성이라는 건 미래에 나타날 수 있는 결과의 범위가 얼마나 넓을까 하는 문제예요. 예측이 맞을 수도 틀릴 수도 있는 그 범위 자체를 말하는 거죠. 반면에 리스크는 만약에 예상치 못한 일이 터진다면 그게 우리한테 좋은 쪽으로 터질까? 나쁜 쪽으로 터질까? 하는 방향성에 대한 판단입니다. 좀 다르죠?
그리고 중요한 건 연준도 이런 불확실성을 절대 숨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펜 차트라는 걸 이용해서 아주 투명하게 공개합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제시한 중간 예측치는 여기지만 실제 경제는 70% 확률로 이 부채꼴 모양의 넓은 범위 안 어디쯤에 있을 겁니다 라고 솔직하게 보여주는 거죠.
이 문장은 실제로 연준 보고서에 들어있는 구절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경제 예측에 사용되는 모델들은 필연적으로 현실 세계에 대한 불완전한 묘사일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솔직하죠? 예측의 한계를 스스로 인정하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겸손한 태도예요. 그만큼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자, 정리해보면 연준은 분명히 로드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제라는 게 항상 계획대로만 흘러가지는 않잖아요. 만약 경제가 전혀 예상치 못한 길로 들어서게 된다면 그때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연준의 행보를 주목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